네. 아, 여러분, 전도만큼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게 없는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까? 왜 그래요? 우리의 전도를 통해서 죄인 하나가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을 무엇보다 더 기뻐하신다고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흔아홉보다도 더 기뻐하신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것을 우리 아흔아홉 명보다 훨씬 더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번 새생명 잔치 기간 동안에 최선을 다해 기도하고 전도하는 가운데 주님 앞에 큰 기쁨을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도할 이유가 충분하잖아요. 주님께서 그렇게 기뻐하신다는데, 하나님이 그렇게 좋아하신다는데 못할 이유가 어디 있냐 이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전도에 좀 열심을 내야 되는 이유가 또 하나 있다면 그게 뭐냐? 그건 바로 예수님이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우리 인생의 유일한 소망이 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여러분의 인생의 참된 소망, 유일한 소망, 여러분 그게 어떤 것입니까? 가족입니까? 아니면 재산입니까? 아니면 건강입니까? 아니면 지위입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는 뭐가 여러분의 인생의 소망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인생에 진정한 참된 유일한 소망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 함께 나누고, 이 우리 인생의 유일한 소망이 되시는 이 예수님, 이 예수님 전해주는 우리 그런 복된 삶을 살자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직도 예수님 외에 다른 것이 우리 인생의 소망이라고 믿고 생각하는 분이 있다면 아직도 사실 에, 세상도 인생도 예수님도 잘 모르는 겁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있어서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족만큼 귀한 게 또 어디 있겠어요? 우리에게 있어서 가족만큼 귀한 게 어디 있겠어요? 근데 우리 인생에 가족이 그렇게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소중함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족이 우리 인생의 유일한 소망이냐? 그렇지 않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요즘에 뭐 티비 프로그램에 그 결혼 지옥 뭐 이런 프로그램 있잖아요. 뭐 이혼 숙려 캠프 그런 프로그램이 있어요. 가끔 가다가 유튜브에 올라오는 것들을 이렇게 보는데, 그런 프로그램을 보면 정말 지옥 같은 가정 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구나 라는 걸 알게 돼요. 정말 그분들이 살아가는 그 집안을 보면 가족이 가족이 아니에요. 원수도 그런 원수가 없을 정도로 너무너무 불행한 삶을 살고 있는 가정들이 엄청 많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분들에게 무슨 가족이 소망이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런 가정 아니고 정말 둘도 없이 화목한 가정이라고 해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가족이 소중하긴 하지만 우리 인생의 참된 소망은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번에 저희 어머니 돌아가시기 전에 지난 팔월 초에 제가 휴가를 맞아서 어머니를 가서 찾아뵀어요. 병원에 계신 어머니 찾아뵀는데 그때부터 사실은 식사를 잘 못하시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래서 올해가 넘기기 힘들겠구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뭐 식사를 못하시니까 얼마나 바짝 마르셨는지 그 어머니를 바라보는 아들의 마음이 어떻겠어요? 내가 할 수 있는, 내가 할 수만 있다면, 도와드릴 수만 있다면 뭐를 안 해서, 예? 어떤 것이라도 다 동원해서 어머니를 돕고 싶은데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없는 거예요. 뭐 대신 먹어드릴 수도 없고 대신 제가 아파드릴 수도 없고, 예. 아무리 하나밖에 없는 귀한 아들이라고 해도 어머니의 그 마지막 순간에는 하나밖에 없는 아들인 제가 소망이 아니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물며 돈이겠느냐는 거예요. 정치겠냐는 거예요. 경제겠냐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 정치가 얼마나 중요해요? 어떤 사람이 나라를 다스리냐에 따라서 나라가 달라집니다. 국민들의 삶이 달라져요. 경제가 달라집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치와 경제, 이것이 우리 인생의 유일한 소망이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왜요? 죽음 앞에 가면 아무리 중요한 정치, 아무리 중요한 돈, 아무리 중요한 권력, 명예, 아무런 힘을 발휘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인생에 누가 진정한 참된 소망이냐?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그분밖에는 우리 인생에 참된 소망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왜 그래요? 우리를 영원한 생명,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하실 분은 누구밖에 없어요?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예수님밖에 없음을 분명히 믿고 예수님의 손을 굳게 붙잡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죄는 예수님의 피로밖에는 해결이 안 된다 그랬어요.
우리의 이제까지 지었던 죄는 예수님의 피로밖에는 해결이 안 된다. 어느 것으로도 우리의 죄를 씻을 수 없다고 성경은 얘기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한계시록 십사 장에 보니까 뭐라 그랬어요? 같이 봅니다. 시작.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시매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아멘. 누구 안에서 죽는 자들이 복이 있다고요? 예수님 안에서 죽는 사람들이 복이 있다는 거예요. 죽음이 다 저주고 불행이 아니고 복된 죽음이 있다는 겁니다. 누구 안에서만? 예수님 안에서 죽는 사람만 복이 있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그 예수님이 우리를 영원한 천국과 안식으로 인도하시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언젠가 세상을 떠날 수밖에 없는 우리 인생에게는 여러분, 우리에게 영원한 천국과 안식을 주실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참된 소망인 줄로 믿습니다. 기독교 역사를 보면요, 기독교 역사를 보면 예수님이 누구시냐에 대한 논쟁이 수백 년 동안 아주 치열하게 전개되어 왔던 것을 보게 돼요. 그걸 가리켜서 기독론 논쟁이다 그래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기독교라 그러잖아요. 아시는 분이 다 뭐 아시겠습니다만 그 기독이라고 하는 말이 에, 그리스도, 그거는 헬라어 크리스토스, 그걸 우리말로 음역한 거거든요. 그리스도. 근데 그거를 한자로 음나는 대로 이게 쓴 게 뭐냐면 기독이에요. 그래서 기독교는 누구를 그리스도로 믿는 종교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종교다. 그런 의미거든요. 그래서 이 예수님이 누구냐 하는 걸 기독론 논쟁이라 그러는데 수백 년 동안 이어져 왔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이천 년 전에 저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땅, 지금도 그 흔적이 다 남아 있습니다만은 우리와 똑같은 몸을 입고 인간으로 사셨던 분이에요. 무슨 만들어낸 신화적인 인물이 아니에요. 똑같이 우리와 몸을 입고 이 세상에서 사셨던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하나님이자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일 수가 없었던 거예요. 아니, 사람이잖아. 또 마리아를 통해서 이 땅에 태어났잖아. 사람인데 무슨 하나님이냐는 말이에요. 그래서 아리우스라고 하는 이런 사람은 예수님은 피조물이자 예, 하나님이 아니다. 피조물이지 하나님이 아니라고 했어요. 근데 그에 반해서 아다나시우스라고 하는 사람은 어떻게 주장했냐면, 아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인간의 몸을 입고 사신 인간이셨지만 동시에 누구다? 하나님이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주장을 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고 난 이후로 수백 년 동안 예수님이 인간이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다, 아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다, 인간이지만, 이런 논쟁이 계속 이어져 와서 드디어 에이디 사백오십일 년에 칼케돈 공회라고 하는, 우리로 말하면 총회 같은 이런 회의에서 예수님은 누구라고 깔끔하게 정리됐느냐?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사신 참 인간, 사람이시자 동시에 참 하나님이라는 사실로 정리가 된 겁니다. 예수님이 누구시라고요? 우리처럼 인간의 몸으로 사시지만 동시에 하나님이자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요한복음 일 장에 보니까 그랬습니다. 같이 봅니다. 시작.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요한복음을 쭉 읽어보면 저기 나오는 말씀이 누구를 가리키는 거냐면 예수님을 가리키는 거거든요. 그 예수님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이 예수님이 곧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시라고 했어요. 자, 그 다음에 십사 절에 보니까 그랬어요. 일 절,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시작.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원래는 로고스, 말씀이라는 이런 형태로 하나님과 함께 계셨는데 그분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 우리가 보니 그 영광을 보니 보통 사람 아니라 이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지만 그분은 원래 말씀이신 분이고 하나님이신 분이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사람이면서 동시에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빌립보서 이 장에서도 그러죠. 사도 바울도 얘기합니다. 시작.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자, 여기 여러분 뭐라 그랬냐면 너희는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라 그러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육 절에 말씀해요. 육 절에 보니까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라고 얘기합니다. 요때 쓰인 헬라어 단어가 뭐냐 하면 모르페라고 하는 단어예요. 모르페. 요거는 형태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 어떤 거라고요? 존재를 규정하는 본질적 성격을 얘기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뭐예요? 사람의 모형으로 나타나셨지만 그는 근본 하나님과 본질적 성격이 같은 분이라는 거예요. 성경은 우리에게 예수님이 어떤 분이라고요? 사람의 모양으로 오셨지만은 그는 근본 하나님과 동일 본질하신 분이다라고 성경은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도 이제까지 기독론 논쟁의 역사를 보면 그거 안 믿는 거예요. 안 믿는 거예요. 그래서 피조물이다, 사람이다, 그냥 훌륭한 사람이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런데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그것이 깔끔하게 성경적으로 정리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자 사람이신 분으로. 여러분, 예수님은 반드시 참 인간이자 반드시 참 하나님이셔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렇지 않으면 우리에게 구원의 소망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구원의 소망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구약 성경에서부터 우리 인간의 죄를 용서하고 심판, 죄로 말미암아 심판받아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의 죄를 용서하는 방법으로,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는 방법으로 어떤 방법을 주셨냐면, 죄 없는 우리 대신 죄 없는 다른 존재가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대신 죽어가면서 피 흘리는 방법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이런 원리, 이런 법칙을 세워주셨거든요. 그래서 구약 성경에는 인간의, 인간이 용서받고 구원받게 하기 위해서 누가 많이 죽었다고요? 죄 없는 짐승들이 많이 죽은 거예요. 그런 대신 죽는 방법을 통해서 우리 인간의 죄가 용서되고 구원받는, 이게 하나님이 정하신 법칙이에요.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 여러 짐승이 죽어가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한 번에 우리 모든 인간의 죄를 용서하고 이제 우리를 그 죄 가운데서, 심판 가운데서 구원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을 딱 정하시는데, 사람의 피로 하려고 하시는데, 이 세상 모든 사람을 다 보니 하나님 앞에 죄 안 지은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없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는 우리 대신 우리 죄를 짊어지고 우리 죄를 해결할 만한 사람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누가 오실 수밖에 없어요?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 뭐를 입고 오셔야 돼요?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야 돼요. 왜요? 우리의 죄는 피로밖에는 해결이 안 되기 때문에. 근데 만일 예수님이 인간이다 그러면 모든 인간은 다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할 만한 자격 자체가 없는 겁니다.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셔야 되고, 그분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십자가에서 우리 대신 우리 죄를 짊어지고 대신 피 흘려 죽으셨기 때문에 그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사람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구원하는 길을 열어주셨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사도행전 사 장은 분명히 얘기해요. 우리에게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다고 얘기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미안합니다마는 부처가 우리를 위해서 피를 흘려줬습니까? 마호메트가 우리를 위해서 피를 흘려줬습니까? 어느 누구도 저와 여러분의 죄를 위해서 피 흘려준 분이 없어요. 누구밖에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그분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이요 진리라고 믿는다면 예수님 외에 다른 구원의 길이 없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 이렇게 언젠가 세상을 떠날 수밖에 없는 우리 인생의 유일한 소망 되시는 이 예수님을 저와 여러분의 가족과 이웃과 친구들에게 꼭 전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예수님을 안 전해주고도 가족을 사랑한다 할 수 없을 거예요. 이런 예수님을 친구에게 얘기해 주지 않고도 내가 친구를 사랑한다고 할 수 없을 거예요. 이런 예수님을 우리 이웃들에게 얘기해 주지 않고도 나는 내 이웃을 사랑한다고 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올해는 올해, 올해 한 해가 다 가기 전에 이 십삼 차 생명잔치 기간 동안에 이 예수님을 꼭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친구들에게, 이웃들에게 전해줌으로 말미암아 저 여러분을 통해서 우리 사랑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 안에서 여러분 참된 인생의 소망을 가지고 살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은 천국 가는 길에만 소망이 아니라 우리가 이 땅을 사는 동안에도 유일하신 참 소망이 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왜 그래요? 좀 서글픈 얘기지만 정말 우리가 믿을 수 있는 분은 예수님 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말 믿을 수 있는 분은 예수님 밖에 없어요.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제 경험해서 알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이 험악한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어려움을 당하면 적어도 누구는 우리에게 좀 도움이 돼야 돼요. 좀 가족은 좀 도움이 돼야 되잖아요. 그렇잖아요? 다른 사람은 몰라도 이 험악한 세상을 살아가는데 좀 가족은 우리에게 좀 도움이 돼야 되잖아요. 근데 여러분 어디 그러던가요? 정말 가족이 도움이 될 만한, 가족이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가족이 있다면 여러분 복 받으신 분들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그런 경우보다는 그렇지 않은 경우가 훨씬 더 많다는 거예요. 근데 그렇다고 여러분의 형제들이 여러분을 싫어해서가 아니에요. 여러분을 미워해서가 아니에요. 그분들이 나빠서가 아니에요. 대부분의 경우는 어떤 경우가 많아요? 도와주고 싶어도 도와줄 능력이 안 되기 때문에 도움이 못 되는 겁니다. 여러분 친구도 마찬가지잖아요. 우리가 급한 일이 있어서 뭐 야 좀 좀 도와달라 그러면 뭐 몇십만 원, 많게는 몇백만 원 도와줄 수 있지만, 있지만 몇천만 원, 몇억 달라 그러면 어떻게 도와줍니까? 그거를. 그렇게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어요? 가족도 친구도 여러분 돈도 마찬가지예요. 지위와 명예도 마찬가지예요. 다 있다가 사라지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은 언제나 저와 여러분과 함께 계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언제나 저와 여러분을 도와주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약속하셨어요. 여러분 요한복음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여러분 예수님 뭐라고 약속하셨어요? 구하라 그리하면 받을 거라고 얘기하셨어요. 믿으십니까? 예, 구하면 받을 거라는 거예요. 기쁨이 충만할 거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입니다. 시작. 내 이름으로 무엇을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면 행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하라는 겁니다. 그냥 체념하고 좌절하고 낙심하고 하지 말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 어떤 사람이 너무너무 돈이 없어가지고 쫄쫄 굶고 며칠 동안 굶고 너무너무 배고파. 근데 집에는 금고에 금덩어리가 이만큼 들어있어. 근데 그 금 내다 팔 생각은 안 하고 맨날 배고프다고 애고만 해. 쫄쫄 굶고 있어. 여러분, 그것만큼 어리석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믿노라고 하면서도 내 어려운 형편을 하나님 앞에 아뢰지 않고 구하지 않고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그와 똑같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을 언제든지 얼마든지 도울 수 있는 전능하신 예수님이 여러분 곁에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사람이 하나님 앞에 기도했대요. 너무너무 경제적으로 힘들어서 하나님, 나 돈 좀 주세요. 기도했대요. 근데 그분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전에 가족들이나 친구들에게 얘기 안 했겠어요? 나 좀 도와달라고 가족 얘기했겠죠. 그런데 다 거절을 당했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한 거예요. 하나님, 나 좀 돈 좀 주세요. 너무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우연치 않게 가게를 하나 얻었는데 하나님께서 손님을 보내주는데요. 여러분, 요즘 자영업자들이 얼마나 힘들어요? 뭐 그냥 두 집 건너 세 집 건너 막 망하는데 그 집 막 막 손님이 막 밀어닥치는 거예요. 얼마나 손님이 많이 오는지 막 한 달에 이천만 원, 삼천만 원씩 막 번다는 거예요. 내일 아니니까 할렐루야 아멘도 안 하시네요. 여러분, 하나님이 도우시면 상상을 초월할 수 있는 놀라운 기적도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 여러분, 우리가 그 하나님, 그런 하나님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이? 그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하나님께 구하라는 거예요. 학개서 이 장 팔 절에 말씀하십니다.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라고 말씀해요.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라고. 예, 핸드폰도 막 아멘 하잖아요. 사무엘상 이 장 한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가난하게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팔 절 시작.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고 말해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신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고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여러분, 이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사람 의지하지 말고 여러분 하나님 탁 의지하고, 여러분 필요한 게 있어요? 어려움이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여러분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부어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 어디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것만 주시겠냐 이거예요. 여러분, 참된 지혜와 지식도 주님으로부터 오는 줄로 믿습니다. 참된 기쁨과 생명도 주님으로부터 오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요. 주님이 우리를 살게 하시는 거예요.
한국 씨씨씨의 창시자 설립자인 고 김준곤 목사님, 어떤 집회에서 어, 백 가지 질문을 했대요. 청중들에게 백 가지 질문. 근데 답은 한 가지였습니다. 예. 그걸 백문 일답이라 그래요. 그 다 할 수 없지만 오늘 여러분 몇 가지 해보려고 그래요. 제가 질문을 하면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라고 믿으면 답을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머리 위에 하늘을 활짝 열고 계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예, 한 절반쯤 믿으시는 것 같아요. 우리를 보고 가장 기뻐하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이 땅의 모든 민족이 돌아가야 할 곳은 어디십니까? 땅과 바다를 나누신 분은 누구입니까? 천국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나의 죽고 사는 이유가 되시는 분은 누구입니까? 그 다음에 저 파워포인트를 넘겨야지. 방송실. 예. 어디까지 했어요? 예. 또 한 장 더, 한 장 더 넘겨요. 삼십칠 번. 방송실 정신 차리고. 삼십칠 번. 없어요? 왜 또 어디 갔어? 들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나의 잔을 넘치게 채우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나에게 놀라운 일을 행하셨고 지금도 행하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나를 절대 떠나지 않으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어둠이 나를 가릴 수 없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절망 따위가 나를 꺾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환경 따위가 나를 속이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질병 따위가 나를 아프게 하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죽음이 나를 이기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수많은 나의 기도를 하나도 빠짐없이 들으시는 분은 누구이십니까? 지금도 여전히 살아계셔서 이곳 가운데 가장 큰 영광을 받으시고 세세 무궁토록 영원하시며 끊임없는 찬란한 영광 가운데 온 나라와 백성이 그의 오심을 기다리며 온 땅의 왕이신 바로 그분, 그분은 누구이십니까? 믿으십니까? 네. 여러분, 예수님 안에 모든 지혜와 능력과 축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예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과 함께 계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예수님 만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예수님을 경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십삼, 십사 절은 하나님이 사람들을 어떻게 구원하시는가에 대한 과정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어떻게 하시는지 십삼 절, 십사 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이를 위하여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말씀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어떻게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구원하시냐? 첫 번째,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너희를 택하셨다. 두 번째는 뭐라고요? 성령께서 거룩하게 하셨다. 성령의 역사가 그 속에 있게 되는 거죠. 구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네 번째 뭐예요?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하도록, 우리가 진리를 믿을 수 있도록 역사하시는 거죠. 그래서 구원을 받고 마지막에 우리에게 어떤 축복을 주시기를 원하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신다는 거예요. 이런 순서로 구원하세요. 하나님이 너희를 택하시고 성령이 역사하고 진리가 믿어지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영광에 참여하게 하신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 가운데 하나 들어가는 게 있어요. 성령의 역사, 진리를 믿는 그 중간에 뭐가 들어가요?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요게 들어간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사도 바울의 복음 전도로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구원받았다는 거예요. 바울같이 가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없었으면 그들이 구원받지 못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가서 전하지 않으면, 그래서 그들이 복음을 듣지 못하면 그들이 구원을 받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누구의 복음으로 그들을 불렀다고요? 우리의 복음으로 그들을 부르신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구원하는 과정이에요. 거기서 하나님도 빠지면 안 되고 성령도 빠지면 안 되고 우리의 복음도 빠지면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가서 복음 전하지 않으면 우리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들이 구원받을 수 없느냐? 주님은 그 복음을, 생명 구원하는 복음을 오직 저와 여러분에게만 맡겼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그 복음을 다른 어떤 존재를 통해서 전하게 하기를 원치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천사들에게도 그 복음을 맡기지 않으셨습니다. 사실은 천사들을 통해 복음 전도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늘 말씀드리는 대로 여기 신암의 동네에 천사가 탁 나타나가지고 날개를 펄럭펄럭 거리면서 이번 주일에 교회 안 나가는 사람들 막 화염 방사기도 한번 쏴주고 그런 막 혼비백산 다 나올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안 하신다고요. 누구에게 복음 전도하라 그러세요? 저와 여러분에게. 왜요? 이 영광, 이 특권을 다른 존재에게 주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누구에게만? 오직 구원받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만 이 놀라운 영광과 특권을 누리게 하시기를 원하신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가족과 이웃과 친구들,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간절히 바라기는 올 한 해 열심히 전도하는 저와 여러분의 이 전도가 절대로 짐과 부담이 아니라 기쁨과 특권과 영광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우리 인생에 이제나 저제나 영원한 유일한 참 소망이 누구십니까? 이 예수님을 기쁨으로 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